안녕하세요, 친구들. 전도사님이에요. 오늘은 어떤 말씀 배워볼까요? 우리 엄마 아빠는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주세요. 오늘도 우리 지훈이와 함께 해볼까요? 지훈아, 우리 일월 암송 말씀 기억하고 있어? 그럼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이에요. 친구들도 같이 해봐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오늘 성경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우리 같이 책을 펼쳐봐요. 어느 날 밤에 양을 지키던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났어요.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태어나셨다고 전해주었어요. 그때 많은 천군 천사들이 찬양했어요. 하나님께는 영광, 사람들 중에는 평화. 양을 돌보던 목자들은 아기 예수님을 빨리 찾아가서 만났어요. 아기 예수님을 보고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다 함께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목자들은 아기 예수님을 보고 찬양했어. 그리고 목자들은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 우리 가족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찬양할 거야.
오늘은 줄잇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 여기 천사와 양을 돌보는 목자들, 친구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랑 맞는 모습을 찾아서 우리 같이 줄로 연결해 볼까요? 어, 이건 누구지? 맞아요. 천사예요. 천사가 지금 뭘 하고 있을까요?
많은 천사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어, 이건 누구지? 바로 양을 돌보는 목자들이에요. 이 목자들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아, 예수님을 만나서 기뻐하고 있어요. 오래전부터 하나님이 약속하신 예수님이 태어나셨기 때문에 기뻐하고 있어요. 어, 여기 우리 지은이 같은 친구들도 있네요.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도 율동하면서 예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우리를 죄에서 구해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고 있어요.
우리도 천사들처럼 목자들처럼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집에서도 어린이집에서도 또 교회에서도 기쁘게 예수님을 찬양하는 우리 가족이 됩시다. 우리 기도로 마칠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목자들과 천사들을 모았어요. 우리 가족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며 찬양하는 가족 되게 도와주세요. 언제 어디에 있든지 늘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께 감사하는 우리 가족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워크북 십칠 쪽을 함께 활동해 주세요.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잊지 마세요. 사월교회 홈페이지 영유아부를 찾아보세요. 그곳에 더 많은 자료와 또 예배의 모습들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세요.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